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.
아니 근데 이거 Q 선마하면 뭐 이속이 빨라져? 씨발 그냥 쿨 타임 때문에 이걸 선마하는 건가?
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.
이거를 씨발 선마한다고.
퍼스트 블러드.
뭐하냐 씨발. 아니 씨발 와드 박혔잖아. 아 슈발.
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.
제가 끌리면 용서 안 한다. <clears throat> 아니 슈발 1분 만에 싸우네? 미친놈들인가 정말? <clears throat> 아 이 새끼 때려 씨발. 이 새끼 좁해. 뭐하는 거야 슈발. 아니 씨발 아까 패라니까 지금 패고 있네. 아 저거 패라고 씨발. 아니 이거 미친놈들인가 정말. 오케이. 뭐야 이 새끼. 역시 람머스는 칼날부리지. 이 새끼 씨발 카정 들어오는 거 아니야? 사이코 새끼 카정 들어오기만 해 그냥. 아 인생 씨발. 아 인생 씨발. 병신아 뭐 어쩌라고 씨발. 니 알아서 해 씨발놈아. 어 아주 족같네. 아 진짜 이 새끼 사이콘가봐. 미친놈이니 혹시? 아니 씨발 이 뭐하는 새끼야.
하, 진짜. 아니, 이 새끼 진짜 뭐 하는 거지?
아군이 적을 처치했습니다.
병신 남이 어쩌고 하더니 씨발 미드. 씨발 어디 가서 정치하지 마셈. 존나 역겨움. 어? 올라갈 사람 올라가겠다는데 뭐가 이상해. 아 진짜 씨발년아 그만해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니 이 새끼 씨발 뭐 하루종일 카정만 오네. 미친 새끼인가?
다람쥐입니다님 추천 감사합니다.
병신아, 이렙에 미드 정글이 지나가는데 카타 상대로 라인 밀리는 게 정상이냐? 아! 아니 미친 씨발 이거 카정 나 지금 한 10번 당했어. 10번 씨발. 나 어케 살라고. 나 지금 4렙이야. <clears throat> 아, 나 실버 안 가. 나 실버 가면 진짜 나 롤 더 이상 할 자신이 없어. 아, 인생 씨발 존나 쓰다. 저 미친 새끼 또 올 것 같은데 씨발. 봐봐, 저 씨발 또 온다. 저 미친 새끼 저거. 저 개또라이라니까 진짜. 저거 봐, 씨발년 저거. 그냥 완전 미친 새끼. 아니 궁이 또 돌아? 아니 씨발 궁이 또 돌아? 아니 그냥 좆같네 그냥. 요릭 어디가? 빨리 가서 티모를 죽여. 내가 갈게. 아, 슬로우 못 걸었는데? 그래도 가능. 아, 10가능. 10가능. 나 씨발 갱값. 아, 개 씨발! 그 개 씨발. 오케이, 좋아.
이거 내가 먹는다.
곧 포탑 방패가 사라집니다.
야, 람머스 다 컸어. 끝났어 이거. 뭐야. 오케이. 나는 갔어 일단.
적을 도저히
나는 일단 갔어. <clears throat> 진짜 카정 씨발 하루 종일 들어오네. 너네 개 사이코니 진짜로? <clears throat>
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좋아. 게임 이길 수 있어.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아, 나 정글템 업그레이드했구나 생각해보니까. 아! 살려줘! 슈발탱. 절대 못 살지. <clears throat> 이거 테라 버닝 이벤트로 어? 이기면 돼. 오, 미친 쉣. 다 죽는다, 다 죽어. 너무나도 약하다. 힘이 부족해. <clears throat> 아, 오늘 시작부터 꽁태 너무 훌륭하고. 너무, 너무, 너무 훌륭하고.
패배.
아니, 슈발 저거. 아, 요릭 하나 줄 걸 그랬나? 그래도 요릭은 어? 열심히 하던데.